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면 햄버거를 가져왔습니다. 이거 나온 지 좀 됐는데요. <laughs> 한 달 가까이 됐는데요. 이게 바로 뭐냐면, 잠시만요. 이제 가져올 것은 나폴리 롯데리아 신메뉴 나폴리 버거입니다. 나폴리 버거. 제가 시킨 건 마피아 햄버거 발사믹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 사이드론 지파이 하피, 하피인가요? 하비, 하비, 하비 라지 사이즈랑 제로콜라 시켰습니다. 이 친구가 여기 써있네요. 직원, 직원분께서 여기 써주셨네. 발사믹 바질이라고 써있네요. 이 친구 햄버거 이름이 마피아 버거인데요. 마피아? 내가 한 마피아인가요? <laughs> 먹는 피아겠죠? 네. 어휴, 이게 지파이 종인데 놓쳤네요. 우와, 우와, 지파이 가져왔습니다. 지파이 가져왔습니다. 이걸 저 군대 휴가 잠깐 나왔을 때, 외출 나왔을 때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꺼내서 한번 먹어볼게요. 아, 궁금하다. 와, 오, 이렇게 들어왔네. 야, 포장지가 멋있네요. 와, 이게 그겁니다. 발사믹, 발사믹 바질. 콜라부터 하나, 둘, 셋. 잘 먹겠습니다. 그 전에 이거 좀 찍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썸네일도 안 좋고, 썸네일, 썸네일. 됐습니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콜라부터. 아, 맛있네요. 야, 햄버거 궁금하다. 어떻게 생겼나. 오, 이야, 빵이, 오, 냄새도 신기하고 빵이 이렇습니다. 빵이. 와, 이거야. 발사믹 그거. 옛날에 교촌치킨 중에 발사믹이라는 그 치킨이 있었어요. 어우, 빵 보이시죠? 여기 빵 좀 신기한 거. 역시 흑백 요리사에선 역시 요리를 다 잘하십니다. 와, 먹어볼게요. 한번 먹어볼게요. 저도 요리를 좋아하지만 요리사처럼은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단면도 보이기 때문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냄새 취한다. 음, 음, 와우. 속이 이렇습니다. 음, 부드러운 빵에 토마토 야채 싱싱한 맛과 양배추와 바삭한 양배추와, 이게 치즈 스틱인가요? 패티가? 치즈 스틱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치즈 스틱인지 잠시만요. 다시 알아봤는데요. 가운데 있는 게 모짜렐라입니다. 모짜렐라. 그리고 이 버거가 두 가지가 있어요. 발사믹 바질이랑 토마토 바질이 있습니다. 네, 진짜 잘 만드신 것 같습니다. 와, 아, 이게 그거구나. 불고기 패티에 약간 그거네. 모짜렐라. 와, 음, 스틱이 바질이구나, 바질.
아, 휴지가 없으면 안 돼. 다 묻어가지고. 와, 이거 바질이랑 거 어떻게 만들었을까? 솔직히 바질이 호불호가 좀 심해요. 이게 패티가 미끄럽다 보니까 이게 들고 할 수가 없네. 음. 음. 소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조심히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약간 어렸을 때 돌아간 느낌? 어렸을 때 진짜 이렇게 와구와구 막 흘리면서 먹은 기억이 있거든요, 어렸을 때. 아, 그 어렸을 때 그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소스가 다 이게 이게 좀 이게 가격이 좀 비싼 게 이게 만 천 원이고 지파이 때문에 내가 만 사천 얼마를 냈지. 이거 지파이 하나 일반 감튀를 했으면 얘만 거의 한 칠천 얼마하고 세트로 하면 이천 얼마이기 때문에 비쌉니다. 얘만 거의 구천 원이에요, 구천 원. 와, 햄버거 구천 원 쉽지 않은데. 음. 음. 근데요, 맛있으니까 비싼 거죠. 맛이 없으면 이미 망했습니다. 음. 살짝 아쉬운 거는 모짜렐라 패티 들었는데 이게 늘어나지 않아 좀 아쉽긴 아쉬운 것 같아요. 제가 좀 포장해 와서 좀 살짝 식은 건지 모르겠지만 치즈는 맛있습니다. 음. 음. 빵이 약간 베이글인지 약간 그 서양 빵 있거든요. 서양에서 먹는 빵, 유럽에서 먹는 빵. 이게 마피아가 약간 이 만드신 분이 내가 알기로는 그 흑백요리사에서 그 이탈리아 쪽인가요? 어딘가에 느낌이 서양 같은 느낌이 있어서 있으셔서 아마도 요리 만드신 것 같은데 좋습니다. 아무튼 잘 만드신 것 같습니다. 빵이 부드러워요. 그 베이글 그 뭐랑 같이 찍어 먹었던데 소스가 잔뜩 있어가지고 와, 대박입니다. 음. 이 고기 패티와 거긴 밑에 소스 또 있네. 음, 소스가 양쪽에 있구나. 이건 마요네즈인가? 음, 마요네즈 같아요. 양쪽 위아래 소스가 다 달라요. 위에는 뭐, 뭐 발사믹 소스랑 바질 소스 있고, 밑에는 약간 마요네즈에다가 패티 넣고 토마토랑 양상추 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거 드실 때 휴지 많이 갖고 오세요. <laughs> 그리고 커플끼리는 드지 마세요. 약간 <laughs> 흘릴 것 같아서 별로 좋지가 않네요. <laughs> 음. 음. 와, 맛있다. 와, 햄버거빵 진짜 오랜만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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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한 입. 음. 맛있다. 롯데리아. 아, 이거 웬일로 잘 나. 사람들 많더라고요, 보니까. 맥날에 사람 많, 많았었는데 조만간 맥날이 이 등 떨어지겠다. 아, 맛있습니다. 와, 총평. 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역시 다른 버거보다 비-, 다른 버거랑 비교 안 돼요. 솔직히 이거 모차렐라 인더버거가 롯데리아 건가요? 아무튼 그거랑 약간 불고기 버거 합친 느낌인데 소스는 진짜 맛있습니다. 와, 소스가 맛이 없으면 솔직히 잘 되진, 잘 되진 않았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다음은 이제 지파이 먹어볼게요. 사이드. 와, 이거 보세요. 와, 이게 저 군대 휴가 나왔을 때 처음 나온 거예요. 나온 지 좀 오래됐지만 먹어볼게요. 짜잔. 음, 이거야. 이 하나 거의 얼마지? 사천 원인가요? 비싸죠? 어렸을 때 내 얼굴만 했었는데. 제 얼굴 안 보이죠? 제 얼굴 안 보일 겁니다. 그때는 뭐 뿌리는 게 있었는데 이것도 한때 엄청 유행했었는데. 왜냐면 솔직히 이때부터 어떻게 보면 참 옛날이지만 와, 이때부터 유행이 시작됐죠. 아, 콜라는 이백 원 더 추가해서 큰 거 드세요. 좀 아쉽네. 천사백, 이백 원 더 추가해가지고 천사백팔백 원 나왔으면 좀 나쁘지 않았을 것 같았는데 아쉽네요.
음. 아, 음, 맛있다. 지파이가 클까, 내 얼굴이 클까? 한국식 파이형 치킨 디저트 지파이. 광고 아닙니다. 그리고 고기가 엄청 얇으면서 일반 치킨 패티보단 넓지만 얘도 살이 또 부드럽고 어떤 걸 쓰는지 모르지만 느낌상 닭가슴살은 아닌 것 같아요. 약간 닭다리 아니면 음, 닭날개 살 쓰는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아, 아니 접는 게 있었구나 이렇게. 음, 음, 이게 접는 게 이렇게 있었네. 어? 아, 접는 게 한쪽밖에 없구나. 그럼 안 할래. 약간 느낌이 피카츄 돈가스랑 좀 비슷한데 이게 더 고급지다 보니까. 음. 아. 이건가요? 아, 롯데리아. <laughs> 오늘 이렇게 맛있게 먹어봤습니다. 아마도 맘스터치도 이번에 뭐 나왔대요, 최근에. 그것도 궁금해요. 조만간 먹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진짜 내일이 졸업식입니다. 이거 영상 다 올라왔쯤 되면 이미 졸업을 하고 남았을 텐데 아마도 영상 당일은, 아니, 녹화 당일 당일은 졸업, 졸업 전이니까요. 이제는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와, 빨리 알바 열심히 하면서 돈 모으고 유튜브 성공하면서 리뷰도 하고 재밌는 영상 만들고 그리고 엄청 넓혀서 제 태올티비를 약간 대기업 같은 <laughs> 느낌으로 마음은 그렇게 가고 싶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하는 태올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삼월달입니다. 이젠 날씨 꼭 풀리고 따뜻해집니다. 여러분 이제 초봄이고 봄이 찾아옵니다. 화이팅! 오늘 이렇게 마, 맛있게 먹어봤습니다. 자, 마피아 버거 나온 지 한 달 넘었지만 이제야 먹어보네요.
빨리 다른 버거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햄버거 먹방을 많이 하다 보니까요, 햄버거 매니아 되겠어요. 아, 햄버거 매니아 될 것 같아요 진짜. 햄버거 매니아 되면 또 안 되는데, 떡볶이 치킨도 먹어야 되는데. <laughs> 아무튼 여러분 다음에 더 맛있고 멋있는 먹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에 뵐게요. 안녕.